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에서 나오고 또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자기들이 받은, 분배받은 땅을 소유해야 되는데, 물론 분배받았는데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족속들을 다 쫓아내야 돼요. 물리쳐야 돼요. 또 그들이 섬겼던 우상들도 다 없애버려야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땅을 분배받았지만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이 너무도 무서워서 두려워서 다 그렇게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인하, 그것으로 인해서 그들이 가시가 되고 올무가 돼서 굉장히 고통스럽고 또 힘들고 어렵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이제 섬기지 않고 무엇을 섬겼을까요? 우상, 그래요. 바알, 아스다롯, 이런 거짓된 사람들이 만들어 그런 형상을 섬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화가 나시잖아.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 특별히 이렇게 그 민족으로 나라로 세워줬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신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신 기억나요? 그렇죠. 사악한 자는 반드시 무엇을 당한다? 배신당한단 말이에요. 배신당해. 배신당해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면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근데 또 다시 이런 일이 또 벌어졌어요. 또 벌어졌어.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는 그런 의무가 그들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그냥 배반한 거야. 하나님을 쳐다도 안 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혼나기 시작을 했는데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몇 년 동안? 와, 여러분 사십 년이면 굉장히 길어요. 우리 아이, 우리 친구들 몇 살이에요? 최고로 나이 많으신 우리 하민이 몇 살이에요? 에? 열두 살. 야, <laughs> 사십 년하고 열두 살 이게 비교가 안 돼. 더 많잖아요. 엄청나요. 사십 년 동안 이렇게 어려움을 당했다라는 것은 뭐 괴로운 거예요. 살 수가 없어요. 그들이 늘 찾아와서 괴롭히고 빼앗아가고 어, 그런 나쁜 짓을 하기 때문에요. 힘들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버려 뒀을까? 물론 잘못했어. 혼나야 돼. 근데 계속해서 내버려 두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또 다시 재판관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을 건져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그런 계획을 가지시고 주의 천사를 보내셨어요. 주의 천사가 어디에 나타났냐면 소라 지역, 단지파가 있어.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에 소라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그곳에 단지파에 속한 마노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네. 이 마노아가 살고 있었는데 이 마노아는 나이가 들었어요. 역시 아내도 마찬가지로 나이가 있어요. 근데 뭐가 없냐면 자식이 없어. 자식이 없어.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도 자식이 없으니 얼마나 힘들어요. 자기의 후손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누가 나타났어요? 주의 천사가 나타났어. 천사가 나타나서 무엇을 이야기해 주냐면, 야야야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너희들 나중에 이제 수태하게 될 거야. 아이를 임신하게 될 거야. 그리고 그 아이를 낳게 될 텐데 그 아이를 하나님께서 택하셨어. 누가? 하나님이. 야, 그 아이가 복받았네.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 집안의 아이를 아직 낳지도 않았는데 태어나기도 전인데도 택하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와, 그런데 이 주의 천사가 마노아에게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재판관으로, 사사로, 구원자로 내가 이 아이를 사용할 거야. 그런데 이 아이를 어떻게 너 키워야 되는지 아니? 어떻게 키워야 되냐면 포도나무에서 나온 포도즙, 또 독주, 술, 술이 있어. 술 먹으면 안 돼. 먹어서는 안 된단 말이야. 자, 무엇을? 포도즙하고 독주술 먹으면 안 된대요. 그리고 또 부정한 더러운 것을 만지거나 먹어서도 안 돼요. 부정한 것이 뭐냐면 시체, 죽은 뭐 사람이나 동물 시체가 있잖아요. 만져서도 안 돼요. 가까이 가서 안, 안 돼요. 항상 멀리 해야 돼요. 왜? 더럽혀지니까. 또 하나는 이제 이 아이가 자라게 되었을 때 머리 가위, 삭도를 대지 말래요. 우리 친구들 미장원이나 이발소에 가서 머리를 어떻게 길면 자르죠. 머리카락을 자르잖아요. 근데 삼손은 특별히 삭도를 대지 말래요. 가위를 대지 말랬어요. 와, 이건 특별한 명령이었어요. 특별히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 또 이 아이를 거룩하게 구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의 천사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이런 아이를, 이런 사람을 나사르 사람이라고 그래요. 따라서 합시다. 나사르 사람.
예, 나실인이라고도 하는데 나사르라고 해요. 나사르. 아, 이렇게 구별된 사람을 나사르 사람이라고 하는구나. 그래서 마노아가 자기 아내를 통해서 이제 수태하게 되어지고 자녀를 낳게 되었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삼손이에요. 여러분 들어봤어요? 삼손 처음 들어봐요? 왜? 이 삼손, 이 삼손은요 점점점 자라게 되어지면서 이 명령대로 했어요. 포도즙도 먹이지 말아야 되죠. 그 다음에 독주도 먹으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부정한 것을 만지거나 먹어서도 안 돼요. 또 머리는 자르면 안 돼요. 계속해서 그렇게 키우고 있었어요. 자라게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때때로 이제 성령님께서 그 아이에게 임하, 그 이게 삼손에게 임하니까 뭐 그렇게 감동을 주기 시작하니까 힘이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오호, 그 말씀대로. 우와, 여러분, 삼손이 힘센 장사였어요. 이 세상에 그 어느 누구보다도 삼손이 가장 힘세요. 여러분, 헐크 들어봤어요? 헐크? 우와, 헐크는 아무것도 잽이 안 돼. 헐크는 비교가 안 돼요. 헐크보다도 힘센 장사가 삼손이었어요. 삼손은요, 화가 나가지고 때로는 그 블레셋 사람, 나쁜 사람들이 쳐들어 삼손을 죽이려고 했거든요. 그 삼손이 그 집, 어떤 큰 집안에 있는 기둥하고 문, 밑장하고 여러 가지를 묶어놓고 산 꼭대기로 들고 이어서 가져가 버렸어요. 힘이 얼마나 세면. 여러분, 문짝 하나 들기도 힘든데요. 삼손은요, 막 이렇게 다 묶어가지고 산에 가지고 올라간 사람이었어요. 왜, 뭐해? 어, 아니, 지금 부서뜨려서 뽑아가지고 그랬던 거죠. 삼손은 그만큼 힘이 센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스라엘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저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특별히 삼손을 택하셨는데, 삼손은요, 자라나서 이제 청년이 되었는데 결혼하려고 해요. 누구랑 결혼하려고 했냐면 이스라엘에서 난 처녀와 결혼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저 블레셋 사람들을 멸해야 되는데 블레셋 사람들의 한 여자를 좋아했어요. 그 여자가 얼마나 이뻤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이렇게 마음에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삼손은 그 여자가 좋았어. 그래서 자기 부모한테 찾아가, 아버지 아버지 나 결혼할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한 거예요. 내가 블레셋 여자를 좋아하게 됐는데 저 여자랑 결혼할 거예요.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부모님이 어떻게 했을까? 마노아하고 어머니가 어떻게 했을까? 아, 그렇지. 이게 도대체, 아니 이스라엘의 처녀가 그렇게 많은데 하필이면 저 블레셋 나쁜 놈들, 어, 그 딸들을 취한다고? 안 돼, 이놈아. 이렇게 화낸 거죠.
그런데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계획이 또 있었어요. 이스라엘, 이스라엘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건져내기 위해서 그들과 삼손이 뭔가 가까이 지내면서도 문제를 일으키게 되어진 거죠. 그들과 삼손의 관계가 처음에는 좋은 것처럼 보이다가 틀어지는 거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저 블레셋 사람들을 칠 기회를 삼고자 했던 것이죠. 근데 그 부모는 그것을 몰랐어요. 몰랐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이 삼손에게 크게 임하니까 감동이 되는 거잖아. 아무튼 삼손은 아직도 모르고 있었지만 아무튼 그 여자랑 결혼하기 위해서 자기 부모하고 같이 그곳에 가는, 그 여자가 있는 곳에 간 거야. 잔치를 벌이려고. 그런데 갈 때였어요. 가는데 이제 부모는 따로 가게 하고 자기가 가는데요. 포도원이 있네? 근데 포도원 가까이 가면 안 돼요. 돼요? 그렇지, 안 돼. 왜 그러냐면 포도원에서 난, 포도나무에서 난 포도즙, 독주 그런 걸 먹으면 안 되잖아요. 가까이 가서도 안 돼, 사실상. 근데 가는 길이 포도원이 있는데 거기에 뭐가 나타났냐면 그 이스라엘은요, 사자가 있었나 봐요. 사자. 우리나라에는 사자가 없었지만 호랑이는 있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스라엘은 사자도 있었어. 근데 사자가 나타났네. 힘이 센 삼손이 저 사자를 보고 어떻게 했을까? 도망갔을까? 어떻게 했을까? 어, 싸워서 사자를 찢어서 죽였어. 와, 어떻게 그 힘센 사자를, 그 이빨도 얼마나 무서워요. 한 번 물면 그냥 죽는데 삼손이 사자를 찢어서 죽였어요. 와, 오, 어우, 잔인해요.
진짜 잔인해.
근데 나중에 그렇게 죽이고 갔다가 다시 또 그 길로 가게 됐는데 또 발견, 그거 봤는데 죽은 사자의 그 뼈가 있어, 시체가 있잖아요. 근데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거기에 꿀이 생겼네? 희한하게 벌꿀이 있는 거야. 어떻게 거기 벌꿀이 있지? 그래서 그 꿀을 보고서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 꿀을 어떻게 했을까? 손으로 이렇게 떠가지고, 그렇지. 와, 달다. 와, 달다. 근데 이걸 혼자만 먹는 게 아니라 이것을 가져다가 누구에게 갖다 줬을까? 그렇지. 왜 엄마 아빠에게 갖다 줘갖고 이거 드세요, 맛있어요. 근데 이런 사실을 부모에게 알리지 않았어. 왜? 왜 그랬을까? 삼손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어요? 아까. 아니, 아까 얘기했잖아. 나사르 사람. 나사르 사람은 무엇을 하지 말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포도즙과 독주를 마시면 안 돼. 그 다음에 부정한 것을 만지거나 먹으면 안 돼. 그 다음에 삭도를 대면 안 되는 사람이었어. 근데 지금 포도원에 가까이 갔지, 사자도 만져 죽였지, 시체를 만졌지, 시체에서 난 그 부정한 더러운 곳에 있는 꿀도 먹었지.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어요, 안 했어요? 나사르 사람으로 살았어요, 안 살았어요? 안, 그렇게 안 했어. 근데 이런 사실을 부모에게 숨겼어요. 혼날까 봐.
부모님은 야, 삼손아, 이거 먹으면 안 돼. 머리 자르면 안 돼. 부정한 거 만지면 안 돼. 시체 가까이 가면 안 되는 거야. 늘 항상 그렇게 주의를 주고 했었는데도 불구하고 삼손은 흠, 아랑곳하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했어요. 어휴, 재판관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나쁜 마음을 갖고 있었네? 좋지 않은 거였어요. 자, 그런 사람이었어요. 자신을 그렇게 더럽히고 있었어요. 그리고 또 한 번은요, 잔치가 있었어요. 그 여자에게 가다가 가, 그 집에서 잔치를 벌렸어요. 동무들도 많이 있었어요. 근데 삼손이 그들에게 수수께끼를 하나 낸 거야. 그게 뭐냐면 아까 그 사자 있죠. 사자 죽인 거. 그것을 가지고 문제를 내 가지고 그들을 못 맞히게 하려고 했던 거야. 근데 아무리 해도 못 맞히는 거야. 하루가 가도 못 맞추고 이틀이 가도 못 맞추고 이게 도저히 안 되겠어. 그래서 그 동무들이 삼손의 아내에게 찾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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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손한테 물어봐갖고 우리한테 몰래 가르쳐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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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괴롭히기 시작한 거야. 근데 그 아내가 삼손 알려줘요, 알려줘요 막 자꾸 조른 거야. 삼손이 하도 그러니까 알려줬어요. 이 사자 이야기, 꿀이 난 이야기를 답을 알려줘 버렸네. 그래서 이 사실을 그 동무들에게 그 아내가 알려줬어요. 삼손 못 맞출 줄 알았더니 맞춰버렸네. 그 삼손이 화가 났어요. 이놈들이 내 아내를 이렇게 계속해서 다 괴롭혀가지고 답을 얻어냈다고 삼손이 화가 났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약속한 수수께끼를 맞히면 보상을 해야 되니까 그들에게 뭘 갖다 바쳐야 돼요. 그래서 삼손이 화가 나가지고 블레셋, 그때, 그때는 밀 수확할 때였어요. 수확할 때면 보리 이제 밀이 얼마나 이, 이, 익어가지고 예? 풍성하겠어요. 근데요, 삼손이 여우를 잡았는데 삼백 마리를 잡았대요. 삼백 마리. 이 삼백 마리를 잡아가 꼬리를 꼬리를 다 묶어가지고 거기다가 불을 붙여서 그들의 밀 수확 밭을 보냈는데 밀 수확, 수확 밭이 어떻게 됐을까요? 다 타버렸어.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화가 난 거야. 이게 도대체 누가 한 거야? 누가 한 거야? 물어봤더니 누가 그랬어? 아이고, 저 블레셋 여자를 취한, 우리 여자를 취한 저 삼손이 그랬네. 그 막 가서 따지기 시작하는 거야. 야, 이놈의 새끼, 너 왜 이렇게 이렇게 해서 화나기 시작한 거야. 근데요, 그 아내의 아버지 되죠. 그러니까 장인이에요. 장인이 그 전에 삼손이 하는 것이 못마땅해가지고 그 아내를 다른 사람에게 줘버렸어. 아니, 삼손 아내인데 화가 나잖아요.
막 여러 가지로 삼손은 화가 나기 시작을 했어요. 자, 이것은 왜 그럴까요? 이 문제를 통해서 저 블레셋 사람들을 어떻게 하려고? 어, 무찌르려고. 저 악한 자들을 무찌르고 이스라엘을 건져내기 위한 일이었지만 아무튼 삼손은 모르고 계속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계속해서 또 화나. 아무튼 사람들이 자기네 밭을 이렇게 다 태웠으니 삼손을 붙잡아야 되잖아. 그래서 엄청난 많은 숫자가 쳐들어왔어요. 사람들이 놀래서 야, 삼손에게 찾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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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왜 그래? 너 빨리 가자. 너들, 너, 너, 쟤들이 너 데려오라고 하니까 빨리 가자. 나를 죽이려고 하면 내가 안 가. 아, 나를 묶어, 묶어, 묶어. 나 괜찮아. 너희들은 안 죽일게. 아무튼 유다 지파 사람들이 말한 대로 갔어요. 잡혀갔어요. 저 블레셋 사람들 앞에 갔어요. 그랬는데요, 힘이 센 삼손이 세 겹줄로 묶은 그 시, 밧줄을 어떻게 했을까? 하니까 줄이 그냥 끊어져 버렸네. 그런 다음에 삼손이요, 옆에 있던 나귀의 턱뼈로 삼천 명을 어떻게 했을까? 블레셋 사람 삼천 명을 때려서 죽였어요. 와, 지금 무엇을 하는 거였어요? 저 블레셋 사람들을 심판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저 나쁜 사람들을 물리치지? 아무튼 좋아요. 거기가 또 좋아요. 그런데 삼손이 마음이 막 또 괴로워. 이번에는 블레셋에 있는 어떤 창녀, 어떤 여자 들릴라, 들릴라라고 하는 여자를 좋아하게 됐어요. 근데 이 여자가 어, 삼손하고 가깝게 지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또 꼬시기 시작을 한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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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손이 왜 이렇게 힘이 센지 비밀을 알아내봐. 그러면 너에게, 너에게 우리가 돈을 줄 테니까 알아내. 그래서 이 들릴라가 삼손에게 계속해서 물어보는 거야. 당신은 왜 이렇게 힘이 세요? 물어봤어. 서희는 어떻게 대답해 줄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안 해줘야 돼. 그래서 또 물어보는 거야. 하위라, 삼손이 왜 이렇게 힘이 세지? 알아내려고 물어봤어. 뭐라고 대답할 거야?
안 돼.
대답을 해줘야지.
왜요?
안 해줄 거야? <laughs> 가만히 있어. 명찬이는 뭐라고 대답해 줄 거야? 알려줄 거야? 우리 하민이는요? 알려줄 거예요?
나중에
어, 삼손의 비밀은 머리에?
반갑.
어, 어, 머리에 뭘 대면 안 돼. 어, 머리가 길잖아. 그래서 삭도를 대면 안 되잖아요. 거기 있었어요. 머리를 잘리는 순간, 머리카락이 잘리는 순간 힘을 잃고 마는 거야. 근데 하루고 이틀이고 삼일이고 안 가르쳐줬어. 근데 이 들릴라가 계속해서 괴롭히고 당신은 나, 나 싫어해요 이런 식으로 대하는 거야. 그래서 삼손이 또 할 수 없이 어떻게 해줬을까? 말해줘 버렸네.
머리카락을 일곱 가닥을 자르면 난 힘을 잃어버려. 알려줘 버렸어. 그래서 이 사실을 들릴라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어, 알려줬어요. 돈을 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야, 그러면 삼손이 네 발 이렇게 무릎에 베개 베고 잠잘 때 잘라버려. 알았지? 그래서 들릴라가 어떻게 했을까요?
잘랐어요.
싹둑 잘라버렸어요. 그 순간 삼손은 힘을 다 잃어버렸어요. 이제 이 사실을 모르고 삼손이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삼손을 잡으려고. 그래, 내가 그전과 같이 내가 너희들 다 물리쳐 줄 거야. 그렇게 하면서 나가려고 했는데 힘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힘을, 힘을 잃어버린 삼손은 그들에게 붙잡혔어요. 감옥에 갇히게 됐어요. 감옥에 갇혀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요? 맷돌을 굴리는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또 두 눈이 뽑혔어요. 어떻게 삼손이 막 비참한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힘도 잃었죠. 두 눈도 빼앗겼죠. 이제 하나님 앞에 재판관으로 있어야 되는데 비참한 모습으로 있었죠. 얼마나 괴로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죠? 삼손은 막 힘든 상황이야. 근데 사람들은요, 블레셋 사람들이 신이 났어. 우리의 신이 저 하나님을 이겼다. 그래서 잔치를 벌리자. 그래서 그들이 잔치를 벌렸는데 사람들이 막 삼천 명 이상이 막 몰려온 거야. 집이 또 얼마나 컸는지 막 지붕에 사람들이 막 몰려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귀족들이 하는 말이, 야, 저 삼손을 데려와봐. 재주를 한번 부려보자. 눈이 빠져있고 힘도 없는 삼손이 그들 앞에서 막 재주를 부리는 거야. 재주를 막 굴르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사람들은 칼칼칼칼칼 웃으면서 막 좋아하고 있었어요. 근데 삼손은 어때요? 마음이 막 괴로운 거죠? 저 나쁜 놈들 앞에서 내가 이런 비참한 모습을 가지다니. 하나님, 내게 힘을 주세요. 내게 힘을 주세요. 그러나 머리가 어떻게 되는 상태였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머리가 다시 어떻게 됐을까? 그렇죠. 길어지니 그 삼손이 어떻게 됐을까?
힘이 세졌어요.
점점 점점 힘이 세게. 그래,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오늘 오늘 이 시간이 마지막 시간입니다. 내가 죽음을 통해서 저 악한 자들을 다 물리치게 해주세요. 그래서 옆에 자기를 인도하는 사람에게, 아이에게 나를 저쪽 기둥으로 인도해줘. 그래서 한쪽으로 기둥 잡고 왼쪽으로도 기둥 잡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힘주세요. 그 기둥을 팍 했더니 기둥이 무너져서 거기에 왔던 사람들이
다 죽었어요.
죽어버렸어. 와, 살아있을 때보다도 죽을 때 죽인 자들이 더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통하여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블레셋 손에서 건져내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어요. 삼손은 구별된 나사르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못 살았어요. 물론 구별된 사람은 그렇게 살아가야 당연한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저 삼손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그렇게 살았다고 한다면 물론 삼손은 그렇게 비참한 일을 안 당했을지도 몰라요. 물론 또 이렇게 결과가 됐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을 이렇게 사용하셔서 저 악한 자들을 무찌른다는 겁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겠죠? 예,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에요. 거룩한 사람이에요. 구별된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